슬라이드 일 번 표지 디자인을 작성하겠습니다. 표지 디자인은 도형, 워드아트 및 그림을 이용하여 작성하고요. 세부 조건에 보시면 도형 편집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도형의 그림 채우기 기능이죠. 도형은 문제지를 보시면 사각형입니다. 사각형 선택하시고, 자, 그림 크기 확인하면서 어느 정도 그려야 될지 그려줍니다. 자, 도형에 그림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을 선택한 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도형 서식으로 들어갑니다. 도형 서식에서 채우기에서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를 선택하고 아래쪽에 다음에서 삽입 파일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그림이 들어있는 위치, 내 피씨, 문서, ITQ, Picture 들어가시게 되면 그림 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문제지 보시면 그림 일을 삽입한 후에 투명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적용하겠습니다. 투명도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고요. 도형 효과 부드러운 가장자리 오 포인트 적용하겠습니다. 왼쪽에 네온 및 부드러운 가장자리를 선택하고 미리 설정해서 오 포인트를 선택합니다. 닫기 합니다. 자, 도형에 부드러운 가장자리가 적용이 되었고요. 자, 이 그림이 앞쪽에 그려져서 이 그림을 맨 뒤로 보내기 하겠습니다. 메뉴 중에서 서식 탭에 선택을 한 후에 뒤로 보내기에서 맨 뒤로 보내기. 이제 글자가 앞에 왔죠. 그러면 텍스트 상자에서 이제 워드아트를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입력하십시오. 자, 이에스씨를 눌러서 실선 상태로 만든 후에 글꼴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홈 탭에 보시면 글꼴, 글꼴은 돋움이고요. 속성 중에서 굵게. 자, 그 다음에 텍스트 효과를 적용하기 위해서 서식 탭으로 가겠습니다. 서식 탭에 보시면 예, 텍스트 효과에서 반사 효과부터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사 효과에 보시면 근접 반사, 근접 반사 사 피티 오브셋이라고 찾아봅니다. 근접반사 사 피티 오브셋 예, 찾아서 선택하고요. 이번에는 텍스트 효과에서 변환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텍스트 효과 들어가셔서 변환해서 어, 삼각형, 삼각형 찾아줍니다. 삼각형. 혹시 모양을 변형해야 될 경우에는 여기에 보라색 모양 변형 핸들을 잡아서 모양을 변형시켜 줘야 되지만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모양 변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크기 조절하시고 위치 조절하시고 크기와 위치 잘 보고 적당한 곳에 위치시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림 크기를 조금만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제목을 입력하십시오. 이 개체는 필요가 없으니까 선택하고 Delete. 자, 이제 세 번째 그림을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탭은 삽입, 예, 그림 들어갑니다. 그림에서 역시 내 피씨 문서 ITQ 픽처에서 로고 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로고 일의 배경색 회색을 투명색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서식이 활성화되어 있을 때 색을 들어가서 투명색 설정 선택하고 회색 부분을 클릭합니다. 예, 크기 조절을 대각선에서 조절을 한 후에 문제지에 있는 위치대로 드래그합니다. 여기까지 슬라이드 일 표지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